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분위기를 가져다 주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신앙을 할 때 어떤 사람들과 교제를 나눠야 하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받은 진리의 말씀이 성령의 감화를 통해 변화되어 밝은 빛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만 보고 예언을 성취하며 살아가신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 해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마음 문을 두드리실 때 마음 문을 열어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아, 오늘 우리는 매우 실제적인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좁은 길을 가려면은 우리에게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호흡하고 교제하고 살아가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 친구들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중요하지 환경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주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분들도 삶의 환경을 바꿀 필요에 대해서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기만 하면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선한 자의 길로 가라고 하고 의인의 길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잠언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라. 자, 선한 자의 길은 어떤 것이고 의인의 길을 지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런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본문 읽으면서 생각하겠습니다. 신체가 건강하려면 핏줄을 타고 도는 피가 깨끗해야 한다. 피가 깨끗하려면 깨끗한 공기와 깨끗한 음식이 필요하다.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먹고 불결한 공기를 마시면 병에 걸리고 질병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
성도 여러분, 건강하려면 건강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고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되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해야겠죠. 자, 이런 삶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질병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고혈압이 생기고 당뇨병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병이 생겼는데 기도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피가 깨끗해지고 활력이 생길 수 있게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개혁할 것은 개혁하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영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떤 영적 분위기에 사는가가 중요하죠. 날마다 어떤 말씀을 먹는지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친구들과 교제하고 사귀는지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봉사하고 섬기는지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내 신앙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자, 계속 본문 읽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순결과 건전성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진리뿐 아니라 사귀는 친구들과 호흡하는 도덕적 분위기에 달려있다. 믿음, 명랑, 원기, 희망, 기쁨, 의심, 두려움, 나태, 아둔함, 시기, 질투, 불신, 이기심, 고집, 그리고 타락은 우리가 맺는 교우 관계들과 사귀는 친구들과 호흡하는 분위기의 결과이다. 친구를 잘못 사귀면 나쁜 결과가 초래될 것이다. 성경을 읽고 기도를 드릴지라도 호흡하는 공기가 나쁘면은 영적 건강이 증진되지 못하고 영혼이 성장하지 못할 것이다. 어, 참 중요한 말씀이죠. 신앙을 하는 데 있어서 실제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는 말씀입니다. 내가 어떤 말씀을 먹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같은 말씀과 같은 신앙을 나누는 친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어떤 친구와 사귀고 교제하는가가 내 신앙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 친구가 나와 같은 말씀과 신앙을 하는 그 친구가 남편이나 아내나 내 가족이면 가장 좋겠죠. 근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같은 교회에서 신앙을 하는 교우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영적인 관심과 고민을 함께 나누고 기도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교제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대 기독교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가 없다고 호소합니다. 제가 그런 전화를 많이 받는 것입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신앙을 함께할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힘듭니다. 라는 아, 상담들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교인들은 많은데, 교인들은 대형 교회인데 친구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상담을 받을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픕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사람들은 많은데 제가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영적인 관심에 동의하고 같이 관심을 나타낼 수 있는 친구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희 가족이 함께 신앙할 가족을 찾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본문 읽겠습니다. 신자들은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고 있는 사람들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는 일에 최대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자, 교우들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떻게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 있을까요? 현대 진리를 믿는 사람들이 사탄의 그물 속으로 들어, 걸어 들어가는 것을 보는 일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다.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이 영적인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잘못하면 사탄이 쳐놓은 그물에 걸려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그물입니까? 교회가 싫어지게 되고 신앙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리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외롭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뜨뜻미지근하고 영적으로 죽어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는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것을 맞이하는 교회의 시대입니다. 마지막 시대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 예수께서는 문 밖에 서서 서성거린다고 하셨습니다. 이 외로움과 친구가 없는 문제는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충성스럽게 살려고 하는 성도들이 갖게 되는 공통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자, 이 친구를 찾지 못하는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요? 자, 첫 번째는 내 영혼을 만족시키고 나를 살게 만들고 에너지를 주는 말씀을, 그런 말씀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서 준비시켜줄 말씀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가면 갈수록 재림의 징조들이 이루어지면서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내가 의지하고 붙잡을 말씀이 없는 사람들은 정말 큰 낙담 속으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환난이 오기 전에, 지금 더 어려워지기 전에 반드시 내가 붙잡고 나의 남은 생애를 살아갈 말씀을 찾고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같은 진리를 붙잡고 있는 친구들을 찾아야 합니다. 같은 신앙을 갖고 있는 성도들이 정기적으로 모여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신앙적인 외로움을 함께 이해할 수 있는 친구들을 찾는 것은 정말 중요하죠.
거리가 좀 멀리 떨어졌을지라도 인터넷이나 줌을 통해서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은 중요합니다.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사명의 바이블 칼리지를 통해서 성도들이 모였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영적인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기만 하면 친구를 반드시 찾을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사모하고 따라가는 모든 신자들에게 목소리를 높여 이렇게 외친다. 영적으로 건강하게 되려면 폐를 잘 돌보라. 영적인 음식을 살피라. 그리스도를 영혼의 생명으로 그대 속에 계시게 하고 싶다면 순결하고 선량한 사람들과 사귀는 일을 좋아하는 마음을 개발하라. 영혼의 건강은 선한 도덕적 분위기를 호흡하는 데 달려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먹는 영적인 음식이 정말 나에게 건강과 생명을 주는지, 그런 종류의 말씀인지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런 말씀을 아직 먹고 있지 못하면 그런 말씀을 반드시 찾아야만 합니다. 또한 영적인 친구를 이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만드셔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영적인 사람들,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는 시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만 있다면 서로가 필요를 느끼기 때문에 교제는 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친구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기도입니다. 나에게 그리스도인 친구를 보내달라는 그 기도는 이 시대에 성도들이 드려야 될 기도라고 저는 믿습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위대한 의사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신자들을 위한 처방을 주셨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제공된 음식을 먹어야 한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갖느냐의 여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뿐 아니라 들이마시는 공기에도 달려있다. 악한 사람들과 교제한다면 우리는 죄의 말라리아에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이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과 겸손함으로 순결하고 거룩한 분위기를 확실하게 들이마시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죄의 말라리아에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면요? 악한 사람들과 교제하면 말이죠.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과 교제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면, 활력을 얻으려면 세 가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첫째로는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야 되는 말씀. 둘째로는 경건한 성도들과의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들 말이죠. 셋째로 봉사와 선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각 개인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문제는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년에 단 한 명을 주님께 드리겠다고 기도하십시오. 일 년에 한 명도 어렵습니까? 그렇다면 이 년에 한 명이라도 주님께 인도하고 말씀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십시오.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야겠죠. 주변에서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분을 아침 예배로 인도해서 함께 아침 예배 드리고 또 바이블 칼리지에 초청해서 함께 성경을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영혼이 나와 같은 말씀을 먹으면서 나와 함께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아침 예배와 바이블 칼리지의 성경 공부를 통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만일 이 아침 예배와 바이블 칼리지를 아, 좋아한다면 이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친구들을 좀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나와 함께 말씀을 먹으면서 함께 걸어갈 친구를 위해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까요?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나와 함께 말씀을 먹으면서 좁은 길을 갈 친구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들 다 같은 마음으로 친, 영적인 친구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외롭습니다. 친구가 없어서 외롭습니다. 다녀야 될 교회를 찾지 못해서 외롭고, 자신이 아침마다 먹어야 될 말씀을 찾지 못해서 힘들어합니다. 주여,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좁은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친구들, 외롭지 않게 갈 수 있는 성도들을 만나서 교제할 수 있도록 엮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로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교제하는 그런 그룹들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모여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다니는 교회에서 외롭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에서 홀로 신앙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족의 지지를 받지 못한 채 외롭게 신앙하는 성도들 주께서 특별히 살펴주시고 그들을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친구로 인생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남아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성령께서 특별하게 역사해 주셔서 친구가 돼서 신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주님의 손길 언제나 내 길을 따르네. 엄마 품에 아기 다루듯이 너의 모든 생애를 돌보네. 내 몸이 약할 때, 혹은 강건할 때, 기쁨이 올 때나 혹은 슬픔이 와도 자비하신 주님의 손길 언제나 내 길을 따르네. 자비하신 주님의 손길 언제나 내 길을 따르네. 엄마 품에 아기 다루듯이 너의 모든 생애를 돌보네. 널 위한 주님의 오묘한 섭리는 앞길에 두려움 모두 없이 하시네.
자비하신 주님의 손길 언제나 내 길을 따르네.